대종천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나왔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을 때 좋은 게 뭐냐면 고기들이 이렇게 튀어요. 비가 내릴 때는 고기들이 튀어가지고 고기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숭어 오늘 제대로 이제 잡아보려고 두레박까지 이제 넣어서 가려고 가져왔고요. 숭어 캐스팅해서 메탈 루어로 훌치기해서 잡아보겠습니다. 낚시터는 배스대고요. 배스대하고 배스는 제대로 못 잡고 황어 좀 그때 많이 잡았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어제, 아이고, 여기 지금 방금 한 마리 폈네요. 이상하게 고기들이 보면 비가 올 때는 이렇게 물 밖으로 한 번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개체수가 아직 많은 것 같지 않고요. 어제 점심때는 나왔는데 못 잡았어요. 아침에 걸어가지고 점심때도 당연히 걸 줄 알고 이제 나왔었는데 못 잡았고, 오늘도 아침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고기들이 들어와 있긴 해요. 지금 튀는 모습이 보입니다. 튀는 모습이 지금 보이는데 튀는 쪽으로 던져서 한 마리 더 걸어보겠습니다. 확실히 황어보다는 개체수가 좀 덜 들어와 있어요. 그래도 황어는 못 먹는 고기지만 숭어는 먹을 수 있는 고기라 일단 잡으면 좋습니다. 잘 안 걸리네요. 일단 그리고 다 빼다가 조심해야지, 이게 다 왔는데 땡기다 보면 밖으로 튀어나와서 이게 뭐 저를 때릴 수도 있고 다른 사람 때릴 수도 있고, 일단 오는 거 잘 보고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살살 끌어서 그냥 밑으로 위로 빼야지 저킹하면 안 됩니다.
또 튀고 있어요. 앞에 찍혔겠죠, 동영상에. 네, 비가 오면 계속 튀어요, 고기들이. 황어도 그랬거든요. 황어도 비 오는 날은 황어도 계속 튀어가지고 고기 위치 파악하기가 아주 좋았죠. 그러니까 잡기가 좀 수월하죠. 고기 위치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숭어도 마찬가지로 튀네요, 보니까. 많이 엉켰네. 한 두어 마리만 잡아도 뭐, 회치면 먹을 양이 좀 나옵니다. 일단 빨리 한 마리 먼저 걸고, 쓰레기, 쓰레기. 일봉다리네요. 누가 버리고 간 일봉다리. 이 treble hook이 이게 저도 이렇게 걸잖아요. 그러니까 고기들도 뭐 몸만 스치기만 해도 고기 걸립니다. 오다가 이제 jerking 할 때 이제 방향이 꺾이면서 숭어가 예측 못하고 이제 피하다가 걸리는 거죠. jerking 할 때 걸려, jerking 할 때. 이게 retrieve 할 때 안 걸리고 jerking 할 때. 어우 씨, 앞에서 그냥 나 잡아봐라 그러고 해봐요. 와, 이놈들이 지금, 오, 저쪽에 좀 있네, 보니까. 고기들이 이쪽 편에 있습니다. 한 마리 걸려라. 아, 안 걸리네. 고기들은 보이는데 지금. 어우, 씨. 앞에서 계속 튀는데. 이게 한 마리가 쇼하는 건 아니겠죠? 여러 마리겠죠? 좀 바닥을 찍은 다음에, 오, 바닥을 좀 찍은 다음에 움직여 가야겠네. 바닥 쪽에서.
황어보다 확실히 잡기 힘드네요. 황어는 사이즈도 크고, 그러니까 황어보다 개체수가 적거나 아니면 좀 더 잘 피하거나 뭐 그런 거겠죠. 이 정도. 오이씨, 오, 바로 앞에 지금 있는데 계속 튑니다 지금. 그래서 숭어 맞나 근데? 맞겠지? 어제 잡은 숭어 맞겠죠? 계속 지금 앞에서 놀리면서 튀고 있어요. 근데 훌치기가 안 되면 또 다른 낚시 방법을 강구해 봐야죠. 애들이 아침이라 피딩이라 지금 뭐 산란철 숭어라도 먹이는 잡을 텐데, 떼가 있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낱마리로 퍼져 있는 것 같아요. 안 걸리네요. 이게 아니면 원투에다 카드채비 달아가지고 지렁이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안 되면. 사실 개체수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안 걸려요. 아주 운이 좋지 않은 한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어제는 좀 개체수 있었는데 오늘은 그 정도 아닌 것 같아요. 오! 두 마리 동시에 더블. 아, 잡힐만도 한데 저 정도면.
걸릴만도 한데 안 걸리네요. 사이즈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 이야, 멋지네. 장관입니다, 장관. 사이즈가 커 보이지는 않는데 어쨌든 간에 뭐 어제 3자 정도 됐죠. 그 정도 사이즈 같아요. 일단은 지금 이 메탈 루어로 안 되는 관계로 일단 원투에 카드 채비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은 와, 장관입니다, 장관. 그러니까 루어도 병행을 하면서 앞에 다 카드 채비를 지렁이 꽂아서 한번 던져 놓겠습니다. 일단 끊겠습니다. 오, 아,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렇게 뛰는데 못 잡지? 얘네들이 지금 schooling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뛰는 놈들이 이렇게 낱마리를 뛰는 것 같아요. 일단은 원투 카드 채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채비에서.